프레임 너머 The True Origin of Caviar Episode 31. 알렉산드르 2세는 보았습니다. 크림 전쟁의 막바지 참상을 보고 전쟁 조기 종결에 나서죠. 1853년 오스만제국은 쇠퇴의 길을 걷고 카톨릭과 정교회 종교 간의 성지 관리권을 두고 크림전쟁이 벌어집니다. 러시아가 흑해를 통해 지중해로 영향력을 넓히면 영국과 프랑스는 위협받기 때문에 오스만제국의 영토를 보전시켜 러시아 팽창을 저지하려 했죠. 러시아의 동기는 지중해 접근을 위한 남하 전략, 그리고 정교회 보호권을 통한 체제 정당화였습니다. 실패는 새로운 기회를 엽니다. 농노를 해방해 국민의 경제적, 사회적 이동을 확대하고 사법개혁, 지방자치제를 실시합니다. 산업 인프라에 투자하고 외교적 고립을 벗어나며 흑해의 소유권을 되찾습니다. 볼가강, 카스피해 유역의 농노 출신 어부들은 신분의 자유를 얻어 어업조합 아르텔이 생깁니다. 기존 귀족, 황실의 독점 수렵권에서 벗어나 직접 캐비어를 채취하고 판매할 수 있게 되었죠. 러시아의 근대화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며 최초로 상업용 캐비어 시장이 형성된 때입니다. 그리고 황실의 미식이 세계 시장으로 진화한 순간입니다.